돈이 없어서 난 아직 짜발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 좀 하찮다.
아예. 그래서 나의 지위는 하찮다. 그러므로 나는 올라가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0세에서 100세까지 어른 금쪽이들의 고민을 들어드리는 오은영입니다. 자, 오은영의 금쪽 상담소. 오늘은요, 문을 스페셜하게 한번 열어볼까요?
아, 이거 진짜 멘트 받아가지고 문을 열 뻔했습니다, 스페셜하게.
반갑습니다. 우리 오 박사님이 인정해 주신 개그우먼 이수지입니다.
근데 진짜 우리 오은영 박사님도 인정할 만한 예, 성대모사였다고.
와.
지금 이 오은영 박사님과
큰영
박사님 예. 사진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어머머머, 어머머머.
일단 한번 보고. 누구야?
이게 누구야?
오은영이야?
이게 수지?
누구야? 오은영이야? 오은영? 둘 다 오은영 박사님이죠?
맞아요, 오은영 박사님.
진짜 비슷하다, 우리 수지 양이랑.
네.
네.
진짜.
수지 씨 너무 잘 오셨지만 네, 오은영의 금쪽 상담소 문은 제가 지킵니다.
네.
자, 오은영의 금쪽 상담소 오늘은요 문을 복스럽게 열어보겠습니다.
오, 복스럽게.
네.
아, 제 얼굴 자체가 복이니까.
근데 앞선 고객님이요. 육아세계에 처음 발 들이는 육아 인턴이라면요. 이분은 4년 전에 첫째 딸을 출산한 경력직 육아 대리예요. 오늘은 뱃속에 소중한 그 둘째를 품고 상담소 찾아주셨습니다. 두 번째 와서 사랑해요.
아, 김고은 씨, 김고은 씨.
예. 근데 사실 저는 그 임신했을 때 아이 태명을 제가 했던 코너 이래가지고 밥 빌어 먹고 살겠니? 그 신입이 신입이.
아,
그래서 아기를 신입아 신입아 이렇게 불렀는데 아기를 태명 차차라고 불렀잖아요.
아, 예, 저희가 차차라고 정했습니다.
왜?
차차라고 하신 거예요?
차병 땡.
예.
땡병원.
네.
좀 많이 갔어요. 뭐 강남점, 서울점 이렇게 다니면서.
네.
근데 또 빨강망토 차차 이런 것도 둘이서 만화 재밌게.
급하게 진 것 같은데?
바나나 차차. 어감이 좋아서.
네. 귀엽죠.
그럼 우리 슬기 씨는 태명이 뭐예요, 둘째?
저는 탄탄이.
왜?
탄탄이.
왜냐면 첫째가 방탄이었거든요. 제가 방탄 지민 씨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탄자 돌림으로.
탄탄이.
탄탄하게 좀 잘 붙어 있어라 이런 의미로.
남편이 임신 테스트기 제가 딱 보여주러 갔을 때 게임하고 있었거든요. 대박! 나 이번 판까지만 하고 이렇게.
Oh my God, oh my God. 야, 이거 50년짜리야.
그래서 그게 계속 남거든요. 이번 판까지만 하고가.
정말 이해를 많이 해주신다, 오빠.
그래서.
아, 그리고 심지어 그 초음파 그 심장 소리 들을 때도 저는 이거를 못 해줬어요.
왜, 오빠?
그러니까 이게 그냥 저는 이렇게 조그만한 점이 아니, 그러니까 점 두 개가 있어가지고 이게 애기다라는 생각을 못했어요. 그래서 심장 소리를 듣는데도 와 해줘야 되는데 그걸 좀 못해서.
저도 막 우와 막 이렇게 하지 않아요.
못해.
네, 뭐 방송에서나 이렇게 하지.
네.
사실상에 안 하거든요. 아, 진짜야?
아, 이거 뭐야 이거.
조심하자, 조심하자 막 이러면서.
맞아, 맞아. 잘 못해서 저도 별로였던 것 같아.
아무래도 트라우마 있으니까.
내가 나를 생각해도.
임신했을 때의 그 조금 서운한 기억은 죽을 때까지 약간 못이 딱 박혔는데 잘 안 빠지는 못이에요.
진짜야.
그래서 엄청 잘했어요.
그 이후에.
그 이후에.
아,
예, 그 이후에.
맞아. 유명하죠.
네.
아무래도 아기가 관심과 집중이 굉장히 고픈 아이인가 봐요. 그 선생님하고 저기 학기 분기별로 그 저기 통화해서 상담하는 게 있거든요. 그때도 여쭤봤어요, 제가. 선생님 혹시 저희 애가 애정결핍 이런 걸까요? 예를 들어서 키즈카페에 동네에 6살 언니가 있어요. 근데 그 언니랑 같이 가서 신나게 놀았어요. 근데 그 6살 언니가 이모 나 여기 이러면서 보는데 어디에 콕 찍힌 거예요, 무릎이. 그래서 피가 나더라고요. 근데 뭐 많이는 아니고 살짝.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그러면 가서 밴드 붙이자. 그래서 둘이 이제 집으로 가고 저는 이제 애기랑 더 놀았죠. 근데 그 6살 언니의 상처에 꽂혀가지고 엄마 나도 시연이 언니처럼 다치고 싶어.
어?
저런 말을 많이 해요. 나도 시연이 언니처럼 피나고 싶어. 언닌 도대체 어디다 그런 거지? 이러면서 그 원인을 찾고 자기도 막 그러고 싶다라는 거를 계속 저한테 푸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제대로 못 놀고 저희도 귀가를 했던, 예, 그런 에피소드가 있어요.
네, 진짜 궁금하죠?
네.
그러니까. 그리고 다른 거보다 나 다치고 싶어 이러면 피나고 싶어 이러면 부모 입장에서는 좀 걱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궁금하고 걱정도 되고.
그래서 우리가 서로 다치지 않게 조심하자. 왜냐면 그 상황만 되면 얘가 막 다치고 싶다고 막 울고 그리고 또 그 우는 상황이 조금 오래 가요. 그 다친 친구가 그칠 때까지 걔도 같이 울면서 네, 막 거의 뭐 난동도 피우기도 하고 요즘엔 조금 덜해지긴 했는데.
정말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오늘 이 고민에 되게 많이 격하게 공감을 하실 것 같아요. 제가 둘째를 가졌을 때 안아주는 걸 잘 못하고 이래지다 보니까는 그때 많이 예민해졌던 것 같아요, 첫째가. 그래서 아무래도 일단은 아기가 보기에 엄마 배가 이제 점점 불러오고 저기에 둘째가 있다고 생각하니까 엄마 뱃속에 동생이 있다는 거 알게 돼서 그러는 거 아닐까.
진짜 오죽하면 그 동생 스트레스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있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온전히 본인한테 이제 관심을 쏟아야 되는데 그게 이제 나눠지는 게 아이한테는 진짜 스트레스일 것 같긴 하거든요.
만약에 이제 괜찮아 하고서는 이제 관심이 쏠려서 나도 다치고 싶어라고 딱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소혜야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 소혜는 그러지 않아도 엄마가 이렇게 사랑해 주잖아 하면서 꽉 안아주면 될까요?
그렇죠. 그런데 그 말을 하면 안 된다는 걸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
네.
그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잖아요.
맞아.
진짜 다치고 싶어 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럼 이제 아이한테 좀만 기다려줘 이렇게 얘기하고 만약에 그 다친 애를 조금 돌보고 나서는 그 다음에 소혜한테 소혜야 기다려줘서 정말 고마워. 정말 멋졌어. 야, 너 많이 컸다. 야, 대견하다. 이런 다른 형태의 관심을 주면 아이가 굳이 나도 피나고 싶어 이걸로 관심이 그 방법으로만 오는 거는 아니구나라는 걸 배운다는 거죠. 네.
수지 씨 왜 입 막았어요, 갑자기?
제가 어제 그랬거든요.
아,
애기가 자꾸 다른 애기들 옆에 가면 이렇게 밀치고 이렇게 때리려고 하고 하는데 지수야 이렇게 하면 친구들이 싫어해. 그럼 지수 같이 안 놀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너무 많이 하는 거지 우리.
노는 법을 알려줬어야 하는 건데.
네.
제가 그걸 왜 자꾸 애들을 때리고 밀칠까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근데 수지 씨도 고민을 해본 거잖아요.
네.
애들을 자꾸 때리고 밀칠까?
네.
그 때리거나 밀치면 안 된다는 거는 분명하게 말해주지만 거기서 끝나면 안 되고 친구야 안녕, 그래서 악수해라든가 안녕 네 이름 얘기해줘 그럼 나는 누구야 라든가 그래서 너도 여기 앉아 같이 잡아봐 여기까지 다 가르쳐줘야 되는데 혼나 여기서 끝나버리니까 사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아는 거와 모르는 거 되게 다르다라는 거죠. 네.
아, 딱 됐다고 했을 때 너무 좋았죠. 너무 둘이서. 근데 또 마냥 좋아할 수가 없더라고요. 언젠가 내가 아이가 생기면 가난을 느끼게 안 했으면 좋겠다.
100% 공감.
맞아.
너무 공감.
그러니까 제일 걱정되는 건 육아를 할 때 돈이 많이 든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다 보니까 그게 걱정이죠. 막 라면만 먹일까 봐.
아, 와, 진짜 깊게 들어간다.
저는 아예 원래 결혼조차 꿈을 안 꿨었어요. 결혼할 돈이 없을 거야 나는. 자동차도 마찬가지고. 나는 운전할 일이 없겠지? 차가 없어서? 차 살 돈이 없어서? 난 아이도 못 낳겠지? 돈이 없어서? 약간 이런 생각을 어릴 때부터 했었는데.
근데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이게 기쁘기도 한데 그 기쁨과 동시에 그 책임감이 다 같이 따라왔던 거예요. 바로.
바로.
예. 아기를 낳자마자 제가 연예계 생활하면서 가장 바쁜 스케줄을 소화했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예, 그때.
기억나.
그래서 한 3개월 동안 제가 계산했을 때 스케줄을 106개까지 소화해 본 적이 있거든요.
하루에도 막 겹침 한두 개 더.
하루에도 2개씩 녹화하고.
잠을 못 잤겠다.
잠은 잤죠.
아, 그래요?
네. 근데 물론 그때는 저는 뭐 방송을 많이 하고 있었긴 하지만 좀 느낌이 다르긴 한데 왠지 내가 쉬고 있으면 애들을 굶길 것 같다라는 그런 부담감? 그래서 진짜 한 3년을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같은 아빠로서 그거 너무 와닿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부담이 되는 거죠. 이제 아이를 뭐 엄청 부유하게 키우겠다 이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남들처럼은 뭐 키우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이 있으니까. 또 그 이제 짠내. 어떻게 보면 그 짠내 캐릭터가 돼버린 거죠. 그래서 그 캐릭터가 사라지면서 일이 없었어요.
아, 또 아이러니하게.
결혼하고 막 이러면서.
결혼하면서. 올해 초였나? 아예 벌이가 0, 거의.
헉, 그랬었어.
네.
그러니까 경제적인 계획을 세우기가 되게 어려우셨겠어요. 네, 가능하지 않으니까.
그렇죠. 거기다가 이제 거기다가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제가 이제 가족들을 부양하고 있고 하다 보니까 또 내면에서는 그런 것도 있거든요. 아, 그냥 힘들다고 할까? 그러면 방송 더 불러줄래나?
네.
막 그런 생각까지 들 정도로 그런 생각을 그랬는데 저는 한 번 좀 이게 공황 같은 건 아닌데 그때 한창 너 거지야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들을 때요. 아니면 괜찮아? 그러니까 모든 사람, 모르는 사람도 괜찮아요 할 때 전부 다 나를 너무 가난하게 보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딱 꽂혔는데 공포가 왔어요. 그 마치 뭐 귀신을 보고 무서운 것처럼 그런 공포가 왔는데 공포가 끝이 없는 거예요. 원래 무서워 말아야 되는데 오, 왜 끝이 없이 무서워지지? 근데 더 크게. 그래가지고 이거 뭔가 잘못됐다. 큰일 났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먼저.
네.
이게 제가 겪은 가장 이상한 경험 중에 하나인데 이런 거 한 두 번 정도?
그러니까 참, 네, 굉장히 마음이 아프네요. 네. 어떤 분들은 돈이 왼수다. 돈을 안 벌 수 없고 신경을 안 쓸 수 없는데 너무 이제 돈에 맺혀 있는 게 많은 거죠. 네. 오늘 쭉 말씀을 들으면서 한 가지 되게 중요한 점 하나를 또 발견을 했거든요. 우리 슬리피 씨한테는 돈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물론 경제적인 책임을 하는 거, 물론 중요해요. 누구에게나 중요한데 돈을 버는 것을 가장 중요한 위치에 두게 되면 그것으로 인해서 생겨나는 어려움들도 꽤 많거든요. 돈을 조금 넓게 깊게 보는 관점이 필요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돈을 얕고 좁게 보면요, 돈, 돈, 돈 하게 돼요. 근데 돈, 돈, 돈 하면 돈이 안 따라요.
아, 맞아, 맞아.
그렇죠. 정확하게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무엇보다도 돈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돈에 대한 그 태도, 대표적인 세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돈은 나쁜 거야. 돈은 사람을 타락을 시키기 때문에 청빈하게 이렇게 사는 것이 미덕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money avoidance, 그러니까 돈을 회피하는 경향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네, 그래서 황금보기를 돌같이 해라.
신기하다.
이런, 네, 이런 분들. 여기 해당되시는 분 있으세요?
죄송하지만 아니에요.
아닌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황금처럼.
네, 네.
황금을 한번 팠으면 좋겠는데.
예.
네.
그러나 이제 이런 어떤 뭐 성직자라든가 이런 분들은 좀 이런 면이 있어야 되겠죠.
그렇죠.
네.
네. 또 두 번째는 자신의 존재 가치, 나라는 존재 가치를 내가 보유하고 있는 자산, 이 자산 돈의 가치와 동일시하는 money status, 즉 돈을 지위로 생각하는 사람.
아,
이야.
네.
지위.
요거 저 해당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네. 방송용어로 이게 뭔지 모르겠네요. 돈이 없어서 난 아직 짜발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 좀 하찮다.
아, 아예.
아.
그래서 나의 지위는 하찮다. 그러므로 나는 올라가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세 번째는 돈이 많을수록 행복할 거다.
어?
그리고
난
이것도 해당되는 것 같은데.
네.
이거 같아.
돈이 있어야 좀 더 자유롭게 살 수 있다. 그래서 돈을 좀 숭배하는 경향, money worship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게 세 가지가 대표적인 돈에 대한 태도예요. 네.
2, 3, 뭐 두 개 다 해당되는
전 둘 다입니다.
네. 네.
전 3번이 큰 것 같아요.
아, 행복.
3번이
슬리피 씨는?
저는 뭐 숭배 수준이죠.
네.
네, 숭배.
네, 숭배할 수 있습니다.
숭배다 이렇게 아예 표현을 하셨는데요. 돈에 대한 어떤 개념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그 소비하는 패턴이 직결되거든요.
아, 네네.
경제적으로 넉넉할 때는 필요한 건 잘 사시고 잘 쓰고 그런 편이세요?
돈을 처음으로 좀 막, 오, 돈이 많이 벌리네라고 할 때쯤에는 다 썼어요.
어머.
아, 서름 때문인가?
네. 네, 복수 같은 거였어요. 그러니까 또 주변에서 이래. 지금 아껴. 난 언제 써? 라는 생각이 엄청 크게 빵 왔어요.
그럴 수 있어.
그때도 또 책을 또 이상한 걸 추천받아서 지금 당장 롤렉 시계를 사라라는 책을.
왜 그런 거 누가 추천해 준 거야?
있다.
그게 힙합계의 성경이에요. 그 시작이 돈 다 사라, 다 써라 막 이래요.
아, 진짜?
뭐 일본 분인데.
일단 슬리피 씨 검사한 거 보니까요. 내가 늘 원하기는 돈을 벌기. 내가 정말 행복할 수 있으려면 돈을 많이 번다. 언젠가 나는 돈 걱정 없이 살리라. 나의 야망은 건물주. 내가 다시 젊어진다면 돈을 모은다.
진짜로?
네.
돈 많이 썼네.
이게 진짜 돈이네.
솔직하게 진짜 대답해 주셨어요.
네. 네. 근데 원래도 그러셨어요.
좀 삶이 좀 약간 그런 쪽에 경험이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경험이. 뭐 예를 들면 지하철 이제 홍대에서 이제 언더그라운드 공연 갈 때 이제 뭐 지하철비 없으면 이제 어쩔 수 없이 좀 넘어서 막 몰래 타고 다니는 게 뭐 일상인 적도 있고. 나 돈 없어라는 얘기를 그냥 크게 얘기하고 다녔어요. 사줘!
그랬어?
응. 그래서 빈대라는 별명을 굉장히 오랫동안 가진 적도 있고.
<laughs> 별명이 빈대셨어요?
네.
웃기다 진짜.
그러니까. 네.
똑같은 솔루션을 주시려고 불렀나 이 생각을 한 게.
그 정도로?
전 지금 학창 시절부터 성인 되기까지 슬리피 오빠랑 똑같거든요.
그러세요.
그래서 돈에 대한 생각이랑 오빠가 막 주변 사람들한테 난 돈 되면 다 해.
나 뭐 빈대야 이런 멘트 다 제가 해왔던 것들이고 전 어제도 스케줄 돈 되는 거 다 할게요 라고 이렇게 진짜 정말 똑같거든요.
어릴 때 좀 부유하셨다가 IMF 때.
네. 그 학교 등교할 때 항상 집 앞에 누군가가 주무시고 계시고 엄마 어디 있어? 아빠 어디 있어?
돈 받으러
이렇게 등교할 문 여는 게 저한테 공포였거든요. 그것마저 너무 똑같아서 그래서 저는 학창시절 친구네 집에서 또 어머님이 같이 걷어주셔서 같이 생활하면서 지냈고 그랬어서 그래서 돈에 대한 개념이 오빠랑 좀 비슷한가 이 생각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조금 말씀을 쭉 들어본 걸 요약을 해보면 슬리피 씨한테 돈은 너무 많은 중요한 개념인데요. 안전, 안정, 가까운 사람들과의 평화, 인간의 어떤 기본적인 그 존엄성을 유지해 나가는 가장 중요한 수단. 그러니까 너무 많은 의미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돈이 없으면 야, 이게 정말 한이 맺히는구나. 이걸 어떻게 내가 복구를 하고 되갚아주나. 뭐 이런 이제 의미까지 붙으니까.
네. 좀 심하죠?
네네.
그래서 이런 얘기를 박사님하고 또 얘기를 나눠보고 싶기도 했었어요.
네. 네.
너무 그러나 내가?
네.
막 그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서.
네.
아빠가 되면 어떤 아빠가 되고 싶어요?
저는 좀 환경적으로 어쩔 수 없이 좀 떨어져서 살다 보니까 이제 제가 느꼈을 때는 이렇게 사랑받을 기회가 좀 많이 없는 삶이었던 것 같아요. 부모님한테. 그래서 이 친구가 아, 나는 사랑을 많이 받는 사람이구나라는 걸 좀 느꼈으면 좋겠다. 친구 같은 아빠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실제 아이에게 사랑을 표현하는 거. 그리고 아이를 정말 예뻐해주면서 귀하게 존중하면서 키우는 거는요. 돈이 안 들어요. 돈이 안 들어요. 아이한테 사랑한다고 말해주는 게 돈이 듭니까?
안 들죠.
네. 그리고 아이한테 정말 아빠가 너랑 놀이동산 가고 싶은데 미안하다. 근데 아빠는 너무 널 사랑해. 그리고 꽉 안아주는 게 시간이 많이 들까? 시간이 많이 걸릴까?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지 않아요. 이걸 잊지 말아야 돼요. 이걸 해주면 돼요.
지금 상암동 어머니 회가 지금 난리가 났어요. 지금.
아니, 왜 이 생각을 못했지?
어머니회에서
우리 수지 씨도 엄청 우시네.
예, 지자체에서 강사를 잘 섭외한 것 같아요.
내 상암동? <laughs> 네.
예, 우리 오은영 박사님을 잘 섭외한 것 같아요.
빛이 나, 진짜. 나 누굴 보면서 후광이 비치는 걸 처음 느꼈어요.
마음이 막 모이고, 그죠?
네, 맞아요.
아버님들이.